우리가 잘못 알던 닌자 용품에 대한 사실. 토비 표창, 일비 표창. 이게 표창임. 음? <laughs> 내전수리검. 얘는 쿠나이임. 심지어 쿠나이는 던지는 무기가 아닌 옛날 일본에서 쓰던 공구임. 세계에 계시고 전국에 계시고 집안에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왈도쿤입니다. 오늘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바로 한 주간의 유머 소식을 알아보는 시간, 주간 카페 탐방 5월 2주차입니다. 얼마나 다양하고 재밌는 유머글들이 있을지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면서 오늘의 주간 카페 탐방을 즐겨보도록 합시다. 지금 생각하면 어떻게 했나 싶은 급식 행동입니다. 잼민이 중고디 때 학교 계단 3칸씩 올라감. 내려올 때 존내 4칸씩 내려옴. 난간 잡고 파쿠르 존내함. 이거 신고. 와, 맞네? 아, 심지어 한 번에 뛰어내렸어. 여기서 여기 한 번에 뛰어내리고. 지금은 무릎 다 나가지. 옛날에 4칸씩 올라가도 안 힘들었다? 막 4칸씩 3칸씩 이렇게 한 번에 올라가도 힘이 안 들었는데 지금은 <laughs> 이랬어. 아, 늙기 싫다. 분기마다 바뀌는 씹덕의 최애. 윈터. 이제 이건 필요 없어. 기타가 마린. 스프링. 이제 이건 필요 없어. 그 다음에 이거. 이제 이건 필요 없어. 뭐 다 알잖아. 받아들여. 대파리 통곡의 벽. 뭐야? 물량 안전화로 신제품 항정으로 풍족해짐. 대파리들은 상품 가치가 훼손된다며 분노. 아우, 꼴 좋다. 아, 꼴이 아주 좋아 대파리들. 우리가 잘못 알던 닌자 용품에 대한 사실. 토비 표창, 일비 표창. 이게 표창임. 음? <laughs> 내전수리검. 얘는 쿠나이임. 심지어 쿠나이는 던지는 무기가 아닌 옛날 일본에서 쓰던 공구임. 시노비들이 불신 건물을 피하면서 암살에 사용할 목적으로 들고 다닌 게 굳어지면 닌자의 무기가 됐다고. 수리검 또한 다이나믹한 살상력은 없었다고 함. 기껏 해봐야 독 묻혀서 독살하는 정도였음. 그냥 공구리였어? 일본 닌자 카페 갔을 때 이거 썼는데? 야, 이거 되게 날카로웠어 생각보다. 이걸로 던지던데 막. 야, 이게 진짜 날카롭더라 이런 것들이. 이거 막 폭소리 나더라 박히면서. 내가 보기엔 날카로워서 죽는 게 아니라 타격으로 죽는 거야. 의외로 북한이 만든 애니. 북한 클라우드 서버 유출당했는데 거기서 북한이 하청받은 애니 작업물이 나왔어. 근데 그 애니 목록이, 어? 잠깐만, 이거 인비저시블 아니야? 달리아는 고개 숙이지 않아도 왔어? 시끌벌 녀석들도 있고. 그러니까 북한 녀석들도 이 정도 컬 뽑아내는데 요스타는 뭐하는 걸까? 하... 범부였구나. 편의점에 명탕점이 왔다. <laughs> 술병을 깨트린 범인은 이 안에 있습니다. <laughs> 잘게 잘 테니까 그만하라고 코난. 아이, 갑자기 차름이. 진아는 한순간에 일어났다.
뭐야? 어? 에? 아니 어디에서 편집된 거지? 와, 개신기하네. 공식이 몰아라의 진정한 성공 사례. 그래, 내가 홈즈를 죽였다. 하지만 너희가 분노해서 뭘 어쩔 건데. 너희는 그냥 무력하게 왕귀를 바라볼 수밖에 없죠. 19세기 셜록키온의 난. 연재되던 저희 잡지 2만 명이 구독을 끊었어요. 홈즈의 장례식을 치르겠어요. 홈즈 따라 세상을 떠나겠어요. 작가님 홈즈를 부활시켜주세요. 홈즈를 죽이다니 가만두지 않겠어. 협력해서 폭동을 일으키자. 야야, 셜록 홈즈를 왜 죽인 거니? 코난 도일의 엄마. <laughs> 무섭다. 님들 방금 개소름인 거 하나 알아냈음. 인간이 70% 액체가 되어 있다는 뜻인데 10명 중 7명이 인간인 척하는 무죄란 소리 아님? 10소름임. 아, 참고로 나 왈도쿤 방송을 좋아해. <laughs> 아니 날 팔아먹네? 야, 이 개자식아! 아오 왈평. 교수님과의 심리전. 안녕하세요 교수님, 제가 여행을 왔는데 태풍 때문에 육지로 돌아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내일 수업에 갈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나도 제주도에 발이 묶여있네요. 동기들에게 공지 좀 해주겠어요? 교수가 섬에 갇혀 내일 휴강이라고요. 당신은 어느 섬에 묶였나요? 저도 제주도에 있는데요. 와, 교수님과 같은 섬에? 큰일났구나. 요즘 길거리 치안 수준입니다. 요즘 치안이 너무 나빠졌다. 길거리에서 패싸움을 하고 밤사이에 이 도시가 <laughs> 전쟁터로 변했어. 일반인은 냉큼 꺼지시지. 이제부터 이 도시는 듀얼의 장소가 된다. 히! 배틀시티였어. 길거리에서 주우면 안 되는 물건. 이게 주우면 안 된다는 그것입니까? 이게 뭔데요? 저주받은 비디오요. 비디오가 뭔데요? 뭐? 농담은 그만둬. 아 맞다, 요즘 애들 비디오 모를만하다. 지금으로 치자면은 그렇지, USB지. 저주받은 USB. 아 근데 저주받은 USB 뭔가 짜친다. 소스통 알뜰하게 사용하는 법입니다. 뭐야? <laughs> 눈치 보는 거 봐. 이럴수가. 세계를 가르는 참격이. 유명인들의 뒷모습. 항상 큰 부담감을 안고 리오넬 메시. 와, 14억 명의 신도 앞에서 교황. 롤드컵 준우승 이후 눈물을 흘리는 페이커. 늘 1인자의 부담감을 안고 있던 유재석. 운동만큼은 하지 말라고 <laughs> 부탁했는데 차은우. 이건 아니잖아. 에이, 차은우씨, 이건 아니잖아요. 운동까지 하면 우린 더 이상 남는 게 없단 말이야. 아 근데 차은우씨 진짜 멋있다. 취중진담의 힘. 남편이 밤늦게 매우 취한 채 집에 들어와 신발장 위 도자기도 깨고 바닥에도 토하고 마루에 누워버렸다. 아내는 그를 낑낑 일으켜 세워 침대에 눕히고 남편이 어지른 모든 걸 치웠다. 다음날 남편이 일어났을 때 아내가 엄청 화를 낼 거라 생각해서 무서웠다. 그는 대판 싸움만은 일어나지 않도록 무조건 빌기로 했다. 그러다 탁자 위에 메모를 발견했다. 여보, 당신이 좋아하는 북어국가 끓여놓았어요. 마트 다녀올게요. 다녀와서 봐요. 남편은 깜짝 놀라 아들에게 물어봤다. 어젯밤 무슨 일 있었니? 엄마가 아빠를 침대에 눕히고 신발하고 셔츠 벗기려고 하니까 아빠가 완전히 취해서 말했어요. 저기요! 나 혼자 냅두세요. 나 결혼한 남자거든요?
순애네. 이번만입니다. <laughs> 형 장어 올라왔으면은 호러 아니야? 그건 이제 그분들이 알아서 받아들일. 난 잘 모르겠고. 자기야 왜 씻어? <laughs> 대충 짚어 올리며. 정말 누르시겠습니까? 100%의 확률로 고소하고 바삭한 치킨 2마리를, 100%의 확률로 친한 법가의 소주 한 잔을, 100%의 확률로 나눌 수 있는 따스한 온정을, 당신은 단 1.5%의 확률에 해자인데? 1.5%면? 1.5%면은 <laughs> 높지 않나? 아 근데 진짜 나 머리가 지금 정신 나가있다. 1.5%가 해자인 게 말이 되냐? 와 나도 진짜 병이다 이거. 어린이날 인기 메뉴, 어린이날 인기 외식 메뉴, 바닷가재 게, 게장, 오리고기, 오리고기, 샤브샤브 한정식. 아이씨, 아빠가 놀아줬잖아. 어? 아버지가 놀아줬잖아. 오늘도 이용당했습니다. 어린이날 에타에 올라온 여친 생일 축하글입니다. 오늘 여친 생일인데 축하 가능한가요? 일단은 마지막 글 좀 보고 하자. 와 역시 휴. 저가 쓴 글이에요. 아니 그런 말은 안 해줬으면 좋겠어 개인적으로. <laughs> 미안한데 그 내 방에 그런 그거 말 안 했으면 좋겠어. 왜 내 방에 왜 이러는 거야? 아, 그러지 마.
와, 이발.
왜 내가 욕을 먹어야 되냐고. <laughs> 미안하오. 남편을 이해 못하는 아내. 실수로 그슬을 떨어뜨렸는데 정확히 반으로 쪼개졌더라. 와 진짜 개쩐다 싶어서 아내한테 보여줬음. 근데 아내는 나처럼 신나하지 않더라. 남자들은 내 기분 이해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 대박인데? 여성분들도 대단하다고 생각하지 않을까? 심지어 떨어뜨린 거잖아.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또 한 주간의 유머 소식을 한번 지켜봤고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구독하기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하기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아무튼 이번 주카탐도 재미가 있었다. 좋았습니다.